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영종도 운서역 일 번 출구 방향 공항신도시에 소재한 풍림아이원 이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매매로 나와 있고요. 오 층 건물의 오 층으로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대신에 천정고가 높은 탑층이라 층간소음에 민감한 분이거나 채광이 좋은 집을 생각하는 분이라면 선택해도 좋을 매물이라 소개해 봅니다. 어, 이 매물은요, 전세가 이미 들어가 있어서 사놓으실 분들도 선택해도 좋을 텐데요. 정확한 내용은 전화나 문자 주시면 가격과 전세 금액을 상세하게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부 사진 보기 전에 평면도 천천히 살펴보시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으로 거실이 있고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어요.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네요. 신발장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인데요. 기본형 일자 부엌입니다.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부엌 뒤 다용도실이에요. 양문형 냉장고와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풍림아이원 아파트 베란다인데요. 정말 넓죠? 깔끔하게 수리까지 해놓으시니까 더 넓어 보이네요. 베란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단용 공간과 수전이 있고요. 안방으로 이어집니다. 실내 텃밭 쪽에서 바라본 베란다의 모습이에요. 정말 웬만한 방만큼 크네요. 오 층이라 채광은 아주 좋습니다. 베란다 쪽에서 거실을 보고 찍은 사진인데요. 탑층이라 천정고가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시원하죠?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모두 다 최근에 수리를 하셔서 완벽하게 깔끔합니다. 주방 쪽 작은 방입니다. 바닥 상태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곳은 개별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풍림아이원 일 차 이십삼 평 단지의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칠삼 대입니다. 지상 주차장도 있고 일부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풍림아이원 일 차 아파트에는 매주 월요일 아파트 장이 섭니다. 맛집도 꽤 있고요. 일 층까지 해가 잘 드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영종도 풍림아이원 아파트 이십삼 평형 단지는 공항 가는 버스가 마지막으로 정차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선호하는 단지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버스를 타면 무정차로 인천공항을 바로 가거든요. 또 다른 매물이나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고 성의 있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부동산이었습니다.